너무나 궁금했어. 해썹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립니다. HACCP 의무 적용. HACCP 의무 적용 분야가 궁금해요. 매년 HACCP 의무 적용 대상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업종 등에 따라 HACCP 의무 적용이 시행되면 일반적으로 매출액 또는 종업원 규모에 따라 단계별로 적용됩니다. HACCP 마크의 종류와 색상 활용. HACCP 마크는 종류도 색상도 다양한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요. 크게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식약처 관할, 제조 가공업소, 작업장의 안전관리 인증 마크. 두 번째는 식약처 관할, 중요관리점 자동기록관리 시스템 적용업체의 스마트 HACCP 등록 마크. 세 번째는 농식품부 관할, 농장, 집유장, 도축장의 안전관리 인증 마크. 네 번째는 농식품부 관할, 사료 제조업소의 위해요소 중점관리 마크. 다섯 번째는 식약처 관할, 축산업 협동조합, 농업경영체, 축산물 가공업 또는 축산물 판매업의 영업자 대상의 안전관리 통합 인증 마크. 이 중 스마트 해썹은 HACCP 관리 체계에 아이씨티 기술을 융합하여 씨씨피 공정의 모니터링 자동화로 실시간 관리가 가능한 HACCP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안전관리 통합 인증은 농장부터 판매까지 전 과정이 해썹으로 적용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황금 마크입니다. HACCP 마크의 색상은 기본 심벌을 참조하여 제품 및 업소의 특성과 포장 재질 또는 디자인에 적합하게 다양한 색상과 크기를 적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크한 문구의 경우도 구분이 필요할 경우에는 식품안전관리인증 또는 축산물 안전관리인증, 안전관리인증 식품, 안전관리인증 축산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HACCP 인증서 재발급 방법. HACCP 인증서를 분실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분실 및 파손에 따른 인증서 재발급 절차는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홈페이지 민원서식 메뉴에서 HACCP 인증서 재발급 신청서를 작성 후 인증원 관할 지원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HACCP 유효기간과 연장심사 평가 기준. HACCP 인증은 무기한인가요? 유효기간이 궁금해요. HACCP 인증의 유효기간은 인증받은 날로부터 삼 년이며 HACCP 인증을 계속 유지하려면 유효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인증원으로 HACCP 연장 신청을 한 후 평가 결과 적합일 경우 삼 년이 연장됩니다. 보완의 경우에는 결과 통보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혹은 인증기간 만료일 이내 보완하여야 하며 부적합의 경우 인증이 종결되며 HACCP 인증을 희망할 시 인증심사를 재신청하여야 합니다.
연장심사는 인증심사나 조사평가와 기준이 다른가요? HACCP 평가는 식약처 고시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 기준의 실시 상황평가표에 의해 실시되며 평가표는 인증평가용과 사후관리용으로 나뉘어집니다. 인증평가용은 인증심사 및 연장심사, 사후관리용은 조사평가심사 시 활용되므로 연장심사는 인증심사의 기준으로 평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